할렐루야. 여러분 고난주간 잘 지내셨죠? 아, 내일이 부활주일이네요. 우리는 고난주간에 부흥회했어요. 여러분은 고난주간에 어떻게 지내셨어요? 금식 부흥생활을 했거든요. 목사님들이 오시고 성도님들이 오셔서 함께 고난주간에 금식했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내일이 부활주일이네요. 참으로 감사하죠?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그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당하시고 오늘은 어디 계셨을까? 옥에 가셨을까? 베드로전서인가 후서에 보면은 옥에 가셨더라고요. 그 안에 계실 때 다녀오셨겠죠? 뭐 우리는 어, 어떻게 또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사랑하고 어, 또 행복하게 어, 예수님하고 살다가 천국에 갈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아, 그래서 오늘도 꿈 환상의 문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것이고 기도할 때 또 어떻게 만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저희는 이제 우리 아이, 아들, 딸이 여기 이곳에서 어, 우리 전도사님들도 계시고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우리 아들, 딸도 여기서 목사가 돼가지고 저하고 같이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코로나 시대에 어려워가지고 이자가 막 오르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어려워서 지금 잠깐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천식 때문에 그렇게 어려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천식은 약이 뭘까? 어떻게 해야 될까? 한밤을 고민을 하고 또 이런 걸 먹여볼까? 저런 걸 먹여볼까? 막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아버지, 이런 게 약이 될까요? 이렇게 제가 물었어요. <laughs> 그랬더니 뭐라 하는 줄 아세요? <laughs> 꿈에 예배당 가서 기도나 해라. <laughs> 내가 알아서 할게. 아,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동으로 갈까 서로 갈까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저처럼 한번 여쭤보세요. 아버지, 이것이 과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정말 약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기도나 하래요. <laughs> 고쳐주시겠다는 거죠. 예, 그 이번에는 아들, 딸의 꿈 환상을 가지고 왔어요. 예, 딸도 목사잖아요. 예, 딸이 이제 설교를 하는데 제가 듣고 있으니까 참, 요즘에는 저녁 금식을 하면서 살을 빼고 예배당에서 잠을 자죠. 고난주간 내내 지금 몇 달을 이렇게 하고 있나 봐요. 한 사오십 일을 이렇게 하고 있고, 저녁에는 금식을 하고 예배당 가서 자고 새벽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어, 자기가 우리 예수님은 관 속에 우리, 우리가 육이 죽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육이 죽을까? 그리고 그 예배당의 그 장의자에 자기가 그것이 관처럼 생각하고 거기서 잔답니다.
왜? 팔이 떨어지고 이렇게 하면 이, 이쪽 팔이 떨어지고 이러면 이쪽 팔이 떨어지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아버지 앞에 잘 살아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명을 잘 감당해 볼 수 있을까? 이런 그 기도와 금식을 하면서 하고 있는 그 딸을, 딸의 설교를 듣고 있었어요. 근데 뭐라고 하냐면은 자기한테 예수님이 오셨더래요. 오셔가지고 얘야, 너는 염려만 하지 않으면 돼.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염려. 근심이죠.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라 이러잖아요. 그래서 아, 염려하지 않고 바쁘고 돈은 쪼달리고 막 이런 상황 속에서 애를 쓰고 있는 자기 하루 동안에 그 말씀이 탁 내려 바뀌어가지고 염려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염려하지 말고 가자. 염려하지 말고 하자. 염려하지 말고 해보자 하면 탁탁탁탁탁탁 세상이 좀 늦어도 조금 빨라도 다 탁탁탁탁 이렇게 맞춰가지고 일을 싹 정리해 주시더랍니다. 그 믿음은 과연 무엇일까? 어? 믿음은, 믿음이 있으면 근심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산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하면서 나는 믿음이 없는가? 나는 세상 줄을 놓고 싶지 않은데 조금 더 해보고 싶은데 하나님보다는 조금 저거 좀 더 해보고 싶은데 이런 믿음의 갈등 속에서 애쓰고 있는 사십 대 중반의 딸을 보면서 <laughs> 제가 아, 오늘은 어떤 것을 가지고 이 고난주간을 마무리할까 하다가 믿음은 어떤 것인가 하고 성령님께 여쭤봤어요. 제가. 저희는 이 고난주간에 금식하며 부흥회하며 참으로 귀한 말씀들을 듣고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앞에서 행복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믿음은 근심과 염려를 소망으로 바꾸는 것이다 이러셨어요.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믿음이라는 건 어떤 거냐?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근심과 염려가 없을 수가 없어요. 있거든요. 여러분 없으세요? 좋겠어요. 저는 항상 있어요. 항상 있어서 이거를, 이 근심과 염려를 소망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루에도 수없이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데, 이 믿음이 있어야 기쁘시게 하는데, 이 믿음을 가지고 가는 이 발걸음, 천국의 소망, 이 삶의 소망에 근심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근심을 실시간으로 소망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제까지 나를 살게 하신 내 하나님, 이제까지 우리 벧엘을 지키시는 내 하나님, 이십 년이 넘도록 저 아모스 예배당을 말씀하시는 내 하나님이 이제까지도 나를 세워놓으셨는데 이제 엎어뜨려 자빠뜨려서 창피하게 할 일이 뭐가 있냐. 이제까지도 이렇게 잡아주셨으니까 이 이후에도 그리 하시리라. 이런 믿음. 이것이 뭐가 돼요, 여러분? 소망이 되더라고요. 아, 이제까지도 지키시는 하나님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를 지키시고 이 소망을 갖고 가느라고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에게 이 소망이 바로 염려와 근심 때문에 더욱더 기도하게 되고 더욱더 믿음을 발동하게 되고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게 되면서 아, 우리가 소망을 더욱더 굳게 붙잡고 가게 되는구나. 이렇게 이 딸의 근심을 보면서 나의 근심도 봤어요. 근심과 염려가 없는 사람이 이 땅에 누가 있겠어요? 근심을 가지고 안 되고 말고 안 돼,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이러면은 그 근심은 사망이 되는 것이고, 아마 고린도전서에 있었던 것 같죠? 그렇지. 근심과 걱정이 내한테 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필요해. 그러니까 나는 예수님한테 기도하면 돼. 기도하면 되고 그냥 행복 살면 돼. 근심하며 살아도 사는 것이요, 염려하며 살아도 사는 것이요, 웃으며 살아도 사는 것이야. 그러니까 나를 살게 하신 하나님은 오늘은 염려도 주시고 근심도 주시고 행복도 주셔. 염려와 근심이 있다면 반드시 행복한 날도 올 거야. 그리고 아버지가 원하는 그 소망의 소망을 이루어 드릴 거야. 저희 소망은요, 아모스 예배당을 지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여러분의 영혼과 주의 종들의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 성령 충만 받게 하고 우리 예수님의 기쁨 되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고난주간 애쓰셨죠? 기도하시고 금식하시고 애쓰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저와 여러분이 만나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주님은 언제 오실까요? 예, 다시 오시죠. 오신 예수님 말고도 오신 예수님이 또 계셔요. 자, 우리, 우리는 성령 하나님은 누구시냐면은 이 하나님은 오신 예수님이세요. 오실 예수님은 재림하시는 예수님이시죠. 그러나 오시기 전에 우리에게 예수님의 영을 보내셔서 우리 예수님을 늘 증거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돌봐주시고 우리 어머니처럼 우리 성령께서 우리 성령 충만을 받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는 금식이라 합니다. 여러분도 금식이 필요하실 때 저희 벧엘에 오셔서 금식하세요. 또 고난주간을 지났으니 부활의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의 삶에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꿈꾸시거든 또 어, 저기 전화 주시고요. 또 자동으로 해석하시게 될 거예요. 보세요. 여쭤보니까 기도나 하세요. <laughs> 이러시잖아요. 여러분들 기도하시다 여쭤보세요. 여쭤보면 큰 믿음이 생깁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